존경하는 법조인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총장 염재호입니다. 먼저 이번에 고려대학교의 자랑스러운 112주년 개교 기념일을 맞아 오랜만에 캠퍼스를 찾아주시고 축하해 주신 법조인 교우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2017년도 법조인 교우의 정기총회와 신입교우 환영회를 개최한 것에 대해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모교에 대한 사랑과 교우들의 단합을 다지는 이번 행사를 위해 애써주신 노환균 회장님과 교우회 관계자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4천여 명의 법조인 교우님들은 국가가 어렵고 혼란스러울 때 흔들림 없이 중심을 세우는 역할을 하면서 고대인의 위상을 크게 떨친 자랑스러운 교우들입니다. 헌법을 수호하고 법치주의를 지켜낸 민주주의의 파수꾼으로서 자유, 정의, 진리의 교훈을 몸소 실천하신 법조인 교우님들께 존경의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이뿐 아니라 법조인 교우회는 매년 정기적으로 무료 급식, 농촌 봉사활동, 해심원 봉사활동을 진행하면서 눌린 자들을 쳐들기에 굽은 것을 펴는데 앞장서고 있으며, 올해부터 법조는 후배들을 위해 매년 6천만 원의 장학금을 기부하는 등 고대인으로서 이 사회와 우리 후배들에게 큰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모교에서도 법조인 교우분들과 같이 사법 정의를 실현하고 주위의 어려움을 외면하지 않는 따뜻하고 정의로운 법조인을 키우기 위해 최고의 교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끝으로 제가 중국 출장으로 참석을 못하게 되어 대신 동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된 점 깊이 양해 부탁드리며, 오늘 모처럼 교우들이 한자리에 모인 만큼 우의를 다지고 즐거운 추억을 만드는 자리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법조인 교우회의 발전을 다시 한번 기원하며 이것으로 인사말을 대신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